껐다 깔게. 왜냐면
지금 저희 동네에 운동을, 저희 동네 사람들은 어디서 어떻게 운동하는지 저희 동네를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제 아파트 1층에서 짐 쪽으로 가는 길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다 부천시에도 비를 맞지 않게 다 설계가 돼 있어가지고 그냥 걸어서 그냥 언제든지 우산 없이 다닐 수 있어요. 여기는 집 앞 그냥 뭐 뭐라고 해야 될까? 여기를?
가든.
가든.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동네 주민들만 다니는 곳이어가지고요. 너무 안전하고 깨끗하고. 진짜 어렵다. 유튜버들 카메라 앞에서 그냥 다 대본에 쓰는 건가? 어떻게 이렇게 다들 말을 잘하지? 카메라만큼 이렇게 어벙벙한 건 모르겠네. 말 갑자기 텅텅이가 되는 거야. 이 너무 좋다 그치? 여기 밤에도 좋은데. 왜 아무 말도 안 <laughs> 참나. 혼자 떠들으라는 건가? <laughs> 이상하네 오늘. 왜 수다쟁이가 말이 없지? 그리고 여기는요, 밥을 먹을 수가 있어요. 여기서 밥도 먹고 그 다음에 <laughs>
한국 분들이 저기 한번 끊어.
여기는 이제 여기 클럽의 수영장이에요. 근데 이제 회원들만 이용할 수 있고 동네 주민들, 그러니까 여기 살고 있는 동네 사람들만 여기를 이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클럽이고요. 여기를 락웰 클럽이라고 그러는데 여기 수영도 하고 밥도 먹고 운동도 하고 사우나도 하고 스파도 하고 그런 곳이에요.
어릴 때 수영을 배운 실력이 저거래요. 저 봐봐. 수영이 아주. 자기야, 어릴 때 수영 배웠지?
난 안 다니는 학원이 없어, 오빠.
그거 다 봐봐. 환불하자 그거 빨리. 보여줘, 너 수영 배운 거 빨리.
난 뭐든 열심히 하잖아.
알지? 열심히 하지. 가봐 빨리.
어?
가, 가, 가.
뭔 소리? 나 이 수경.
와, 네, 보세요. 수영 꿈나무죠? 야, 수영을 어쩜 저렇게 못할까요? 지금 제 집사람 수영 가르쳐 주신 분 대기하세요. 이야.
와우! 먼저 옷을 가지고 가요. 여기서 저는 가운 하나랑 큰 타월 하나, 작은 타월 둘 이렇게 들고 갑니다. 항상. 에이샤. 들어가 볼게요. 드디어 모든 사람들이 나가가지고 여기 쓰게 되네요. 여기는 이제 반신욕하는 자쿠지가 있는 사우나 입구인데 여기서는 핸드폰이 와이파이가 안 돼요. 여기서는 주로 책을 읽거나 그냥 조용히 명상을 하는 그런 곳이에요. 너무 좋죠. 월풀이 돼요. 여기서 뭐 힘들어도 수다도 떨 수 있고 조용히 이제 자쿠지 이용하고 쉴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쓰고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아주 좋네요. 나온합니다. 이제 다 끝나고 나왔습니다. 다리. 날씨가 오늘 참 좋네요. 오빠, 가자.
가자.
가자. 자, 도로. 갈 때는 싫어도 하고 나면 개운해, 그치?
어.
오늘 원래 사람 진짜 없는데 오늘은 진짜 사람 많다.
일요일이잖아.
일요일이라서 일요일엔 다 갑시다.
일요일에는 많.
개운하다, 개운해. 이 소아들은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야. 그치, 오빠? 이러고 다니는 거야. 이걸 이제 알다니. 이렇게 꼬부릴 생각을. 이러고 다닌 거야, 오빠. 그냥 이러고 다니는 거야.
그래.
이거 한 번도 안 해봤잖아, 우리 이렇게. 아, 덥다. 이게 운동이야, 또 가는 길이, 오빠.
친구가 된 거야.
든든한 저의 짐꾼. 추성훈님 보고 있으면 아주 팬입니다. 장어집을 왔잖아, 우리가 수영 끝나고.
여기가 알라방 쪽에 있는 당하리 장어집이라는 데인데 시설 보면 약간 한국이고 저 구석에서 귀신이 튀어나와도 어?
너무 한국 같아. 오빠,
근데 그렇게 생겼잖아.
여기 근데 저 양념, 아, 양념이 아니라 <laughs> 장을 잘 못 먹어가지고 일단 양념으로 한번 시켜봤어요. 일단 먹어보고 맛있으면 더 시키자.
그러자고.
조금만 먹어.
메뉴는 민물장어, 소금 양념 있고 양념 가이드가 뜬금없이 있네. 식사료가 없어. 설렁탕, 장어탕, 장어덮밥, 메밀소바, 잔치국수 이렇게 있어.
메뉴도 없네. 메뉴 없네.
메밀소바 괜찮을 것 같지 않아? 더운데?
메밀소바는 오빠가 좋아하는 거고.
아니, 괜찮을 것 같지 않아?
잔치국수가 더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왜냐면 여기는 장어집인데.
그래?
메밀소바는 돈가스집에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그래, 맞네.
응.
장어가 나왔어. 먹어봐, 먼저.
양념.
괜찮아?
음.
응? 장어 하나 더 먹어?
음.
왜? 그게 난 거 아니야?
음. 장어 하나 더랑 잔치국수 하나 더.
응. Hello? Miss?
Yes, sir.
Can you have one more this one?
양념, sir.
Yeah, isapa. And wait, wait, and one 잔치국수.
Yes. And one more.
Miss?
Another one.
Very, very busy. <laughs> Which one? 여보, 우리가 전문 유튜버는 아니니까 전문 이렇게 뭐 맛집을 찾아다니고 평을 할 수 있는 그런 건 아니잖아.
응.
그러니까 우리는 딱 한 가지만 이제 물어보고 자기가 거기에 대해 답하는 거야.
응. 그치. 맛있어, 맛없어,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야.
그러면?
다음에 또 올 일이 있어, 없어?
나 또 올 것 같은데?
나도 그래.
아.
그럼 끝.
근데 내가 <clears throat> 아까 수영하고 반신욕하고 한숨 잤었어요.
그렇지.
한숨 잤었어요. 근데 아까 이거 먹고 나니까 너무 졸린 거 알지? 원래 그래서 얼만데? 나 봐도 모르겠어.
지금 갖고 가지 않았어?
<laughs> 그래서 얼마인 거야? 뭐야? 안 보여, 오빠. 뭔데 글씨를 알아볼 수가 없어.
4,170이야.
아, 그럼 얼마지?
4,170. 그러면은 뭐 10만, 10만, 10만 원, 10만 원.
그래. 싼 거? 저희 이제 디저트를 먹으러 왔거든요. 근처에 있는 몰인데 처음 와봤는데 아까 그 식당 근처.
어디 근처에 있어? 알라방, 알라방. 뭐, 좋네.
뭐가 하하하 뭐가 좋을까요?
<laughs>
하하하 좋긴 좋은데 어딘지 모르니까 처음 왔으니까.
돌아보는 거지.
들어가 보자고.
캘빈 클라인 라코스테도 있어요. 필리핀 부의 상징 라코스테.
<laughs> 잠깐만.
<laughs> 아, 뭘 좋다, 오빠. 이색적이네.
진심이야?
어.
여기가
빵 이야기다, 빵 이야기. 내가 좋아하는 빵 이야기.
재밌는 건 뭐냐면 여기 있는 모든 게 우리 집 상가에 다 있는 것들이야.
어. 그러네.
굳이 올 필요는 없네. 아니다. 이런 레고 같은 거.
아니, 우리 그거 디저트.
아니, 나 저 레고 에펠탑이 너무 사고 싶어. 이거 사고 싶어.
오빠, 그만.
너 없는 동안 이거 사고 있으면 어떻게 될 거야?
나 그냥 가만 안 둘 거야, 쟤. 화장실을 간다고 해가지고. 아니, 아까 그 카페에서 빵 만들고 음료수가 주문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그냥 빵만 사갖고 그 바로 앞에 여기 커피빈에 왔어요. 커피빈에 와서 지금 아까 거기서 산 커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갑자기 수영하고 반신욕을 조금 오래 했더니 너무 피곤하고 어지럽고 좀 속이 안 좋네요. 장어를 먹었지만 힘이 안 나요. 졸린가 봐요. 단 거를 먹으면 조금 괜찮아질 수 있어요. 맛있는 거. 저는 원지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유튜버 원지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 어눌한 말투와 그 좀 뭐라고 해야 될까? 그냥 좀 귀여운 컵이 왜 이래?
맞아.
커피 컵이 아니야?
그 일회용 그것 때문에.
일회용이래?
아니, 일회용 주의해야 된다고 플라스틱에서 종이컵으로 바꿨는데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 먹어 빨리. 지금 네가 은기야, 어?
자면 죽겠다.
너가 지금 잠이 오는 게 잠이 오는 게 아니야. 그 뭐냐면 그냥 게으름뱅이들이 쉬자, 놀자, 그냥 너 유혹하는 거야 다.
오빠, 오빠, 그만.
너는 지금 졸리지도 않고 너무 말끔.
그래서 여기를 왔는데,
아니, 뭐 저렇게 신나게 하고 있어?
오빠, 나 이거 채널 이름 알려줘 달래.
왜?
나 유튜브 간다 했더니 어떻게 알려주지? 한국 Korean.
What kind do you vlog, ma'am?
아,
No, I mean, what kind do you vlog?
블랑?
Vlog. Yeah, yani, sorry. What kind of, what channel?
What channel?
Yeah.
YouTube?
Yeah, YouTube.
<laughs> My YouTube.
Okay.
Only 160.
How many followers you have?
100.
You. <laughs> Your YouTube channel.
Oh, really? <laughs> Thank you.
What's your YouTube channel, ma'am?
Thank you. 아, 오빠, 나 이거. Thank you.
뭐예, 구독자 한 명.
확실히 화질이 다르다, 오빠. 그치?
어?
화질이 달라.
뭐 없는데?